서울대교구는 이십일 일 교구장 정순택 대주교 주례로 시니어의 희년 감사미사를 봉헌했습니다. 미사에 참여한 어르신들은 희년의 기쁨을 나누며 가족과 이웃들에게 신앙을 전하는 사도적 삶을 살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힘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이 어르신들로 가득합니다. 교구장 정순택 대주교 주례로 시니어의 희년 감사미사가 봉헌된 날입니다. 교구 마흔두 개 본당 시니어 아카데미 소속 어르신과 봉사자 등 구백여 명이 신앙 안에서 하나가 됐습니다. 정대주교는 강론에서 희년의 유래와 역사를 설명하고 프란치스코 교황은 희년을 통해 어르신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힘차게 살아가길 바라셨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시니어 분들이 육체와 정신 모든 면에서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 쇠약해지는 날을 그냥 기다리시는 무기력한 나날들이 아니라 어, 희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힘차게 나아가기를 바라시면서 희년의 이, 이 시니어의 희년의 날을 제정해 주신 겁니다.
정대주교는 그러면서 어르신들은 가정과 사회 안에서 신앙의 모범을 보임으로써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고 격려했습니다.
특히 부모님들이나 어, 할아버지 할머니들, 집안의 어르신들을 통해서 그 열심한 신앙의 모습에 어, 어릴 때부터 이렇게 감화받고 그 분위기 속에 성장하면서 그 말하자면 어떤 그 깊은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들의 인격에 감화되고 동화되어서 차츰차츰 신앙이 깊어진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미사에 참여한 이한성 씨는 가정 안에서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것이 선교임을 깨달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내가 내 집안에서 내가 어떤 모범을 보여야 애들도 어, 거기 좋다. 그리고 난 나이 먹으면서 믿음이 있다는 거는 아주 지극히 좋아요.
미사가 끝난 뒤 어르신들은 정대주교와 식사를 함께하며 친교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어 가톨릭 말씀 새김 예술가회가 마련한 부스에서 성경 말씀을 캘리그라피로 쓴 캘리로고스그라피 체험에도 참여했습니다. 교구는 앞으로 희년 폐막 미사에 앞서 수도자의 희년, 평신도의 희년, 가난한 이의 희년, 예비신자 교리 봉사자의 희년 미사를 봉헌할 예정입니다. cpbc 이힘입니다.